지난 시간에 우리는 예루살렘 공의회 이후에 바울이 바나바에게 전에 복음 전했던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제안하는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을 듣고 바나바는 마가 요한도 데리고 가자라고 했는데 바울은 그것을 반대했기 때문에 결국 갈라서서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녀가면서 교회를 견고하게 했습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육주로 해서 아마 고향 다소를 지나서 일 차 전도여행 때 복음 전한 곳으로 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십육 장 일 절에 보면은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지난번에 살펴본 것처럼 디모데는 일 차 전도여행 때 바울의 전도를 통해서 믿은 청년인데 오 년 정도 지난 지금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어엿한 제자로 성장을 해 있었습니다. 바나바가 바울과 갈라져서 떠났지만 하나님께서는 실라와 디모데를 예비해 두셨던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전도여행에 데리고 떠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삼 절에 보니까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그랬습니다. 뭐 했습니까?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바울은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과 치열하게 싸웠고요. 그래서 예루살렘 공회를 통해서 이방인은 할례 받지 않아도 된다라는 결론을 이끌어내고, 그리고 지금 그 공식 문서 예루살렘 교회 편지를 가지고 와가지고 교회마다 읽어주고 있습니다. 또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할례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그렇게 책망을 했고 할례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거짓 교사들을 저주했던 바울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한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는 그 이유를 자세히 설명해 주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그 이유를 고린도 전서 속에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 절에 보면요. 유대인에게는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그랬습니다. 예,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한 것은 디모데의 구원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앞으로 디모데와 함께 복음을 전하러 다녀야 되는데 괜히 할례 때문에 유대인들과 갈등의 빌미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쉽게 말해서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바울은 나중에 우상의 제물로 바쳐진 고기에 대해서도 그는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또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고기를 먹을 수 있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고기 먹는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이 시험이 든다면은 자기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자신은 율법에서 자유했지만은 유대인들을 얻기 위해서 율법에 종노릇 한 것입니다. 의무가 아닙니다. 두려움이 아닙니다. 위선도 아닙니다. 복음을 위해서 사랑으로 종노릇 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이 절에요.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예, 아무쪼록이라는 말씀이 참 인상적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런 마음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로 구원받고 율법에서 자유하게 된 것을 믿지만 또 하나님께서는요, 뜻대로 순종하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자유만 주장하지 말고 사랑으로 종노릇하면서 작은 어려움에도 핑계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쪼록 복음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는, 뭐라도 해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디모데 실라와 함께 일 차 전도여행 때 세운 교회를 들러가지고 예루살렘 공회에서 작성한 그 규례들을 읽어주었습니다. 그러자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더 늘어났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가지 않는 곳에 가서 복음 전하기 위해서 아마 서쪽으로 계속 간 것 같습니다. 목표는 에베소였을 것입니다. 에베소는 당시 소아시아 전체의 수도였고 또 가장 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무슨 일이 생겼느냐? 육 절에 보면요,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아시아는 지금의 아시아 대륙 전체가 아니고요, 소아시아였습니다. 오늘날 터키 중서부 지역을 말하는데 일반적으로는 아나톨리아라는 명칭이 사용이 됩니다. 어쨌든 성령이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곳 저곳을 다니다가 북쪽으로 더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칠 절에 보면요, 무시아 앞에 이르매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예, 역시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어떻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는지 또 어떻게 허락하지 않으셨는지 정확히 알지는 못합니다. 어쨌든 뭔가 일이 잘 안 된 것입니다. 바울의 계획대로 안 됐고 길이 막히고 또 안 좋은 일이 생겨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무시아를 지나서 드로아까지 갔다고 했습니다. 드로아는 소아시아의 서쪽 끝입니다. 그리스 신화에서 트로이 목마로 유명한 그 트로이가 당시에 드로아였습니다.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느냐? 구절에 보니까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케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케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예, 바울이 밤에 환상을 보았습니다. 마케도냐 사람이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라고 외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환상을 보고 그들은 곧 마케도냐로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라고 부르셨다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바울 일행은 처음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유럽으로 건너갑니다. 여러분, 그동안 전도의 문이 열리지 않았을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성령께서 허락하지 않았다고 했는데 계획한 일마다 안 되고 막히고 실패하고 안 좋은 일이 생기고 그러면서 이곳저곳을 헤매듯 다닐 때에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두드리는 문을 열어주지 않으시고 막으실 때가 있는데 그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하려고 하는 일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복음 전파는 두말할 것도 없이 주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죠. 그런데 그 분명한 하나님의 뜻 안에서도 더 구체적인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뜻에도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이죠. 순서가 있다. 이번 선교 여행에서는 아시아가 아니라 마케도냐와 아가야 지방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더 구체적이고 우선적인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것을 알지를 못하고 처음에 자기가 계획한 대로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썼기 때문에 성령께서 그 길을 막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려는 일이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도 무작정 고집하고 밀어붙이는 것은 위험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막으실 때 좀 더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고 좀 더 세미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교만하거나 완고하지 않고 겸손하고 간절하게 찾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